아파트 급매 매물을 매의 눈으로 찾아서 소개해드리는 매의 눈입니다. 지역별 아파트 매물 중 전고점 대비 가격이 저렴한 급매 가격 매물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서울시 강남구의 매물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급매로 소개된 매물은 유튜브 더보기 설명란에 네이버 매물 링크가 있으니 상세 물건 소개는 링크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수시로 급매 아파트 소식을 듣고 싶으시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하락률 24위 강남구 압구정동에 위치하고 있는 영동한양 1차 28평 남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49년 된 아파트로 1동 건물 12층 중 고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49억 원, 전고점 가격은 53억 원으로 전고점 대비 7.5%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43억 1,200만 원입니다. 하락률 23위 강남구 자곡동에 위치하고 있는 래미안 강남힐즈 40평 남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12년 된 아파트로 613동 건물 15층 중 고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21억 원, 전고점 가격은 22억 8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7.9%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10억 9,200만 원입니다. 하락률 22위 강남구 청담동에 위치하고 있는 삼성청담공원 40평 남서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27년 된 아파트로 105동 건물 15층 중 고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26억 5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28억 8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8.0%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14억 3,100만 원입니다. 하락률 21위 강남구 세곡동에 위치하고 있는 강남데시앙파크 44평 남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15년 된 아파트로 514동 건물 10층 중 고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17억 원, 전고점 가격은 18억 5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8.1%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9억 100만 원입니다. 하락률 22 강남구 논현동에 위치하고 있는 논현동부센트레빌 41평 남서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23년 된 아파트로 103동 건물 23층 중 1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22억 원, 전고점 가격은 24억 원으로 전고점 대비 8.3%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10억 7,800만 원입니다. 하락률 19위 강남구 도곡동에 위치하고 있는 타워 팰리스 1차 주상복합 67평 남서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24년 된 아파트로 A동 건물 59층 중 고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46억 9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52억 원으로 전고점 대비 9.8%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24억 8,570만 원입니다. 하락률 18위 강남구 압구정동에 위치하고 있는 영동한양 1차 37평 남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49년 된 아파트로 8동 건물 12층 중 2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55억 원, 전고점 가격은 61억 원으로 전고점 대비 9.8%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47억 8,500만 원입니다. 하락률 17위 강남구 역삼동에 위치하고 있는 역삼 푸르지오 32평 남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20년 된 아파트로 105동 건물 15층 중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28억 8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32억 원으로 전고점 대비 10.0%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16억 7,040만 원입니다. 하락률 16위 강남구 논현동에 위치하고 있는 논현신동아 파밀리에 16평 남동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29년 된 아파트로 101동 건물 13층 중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8억 9,500만 원, 전고점 가격은 9억 9,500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10.1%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5억 1,910만 원입니다. 하락률 15위 강남구 논현동에 위치하고 있는 아크로 힐스 논현 33평 남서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12년 된 아파트로 101동 건물 30층 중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26억 원, 전고점 가격은 29억 원으로 전고점 대비 10.3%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13억 원입니다. 하락률 14위 강남구 개포동에 위치하고 있는 개포자이 프레지던스 34평 남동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3년 된 아파트로 406동 건물 19층 중 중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35억 원, 전고점 가격은 39억 원으로 전고점 대비 10.3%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21억 원입니다. 하락률 13위 강남구 역삼동에 위치하고 있는 경남 34평 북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24년 된 아파트로 1동 건물 17층 중 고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15억 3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17억 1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10.5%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7억 4,970만 원입니다.
하락률 12위 강남구 세곡동에 위치하고 있는 강남 LH 1단지 이편한 세상 25평 남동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13년 된 아파트로 102동 건물 15층 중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13억 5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15억 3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11.8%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6억 7,500만 원입니다. 하락률 11위 강남구 수서동에 위치하고 있는 까치마을 17평 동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33년 된 아파트로 1006동 건물 15층 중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11억 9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13억 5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11.9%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7억 7,350만 원입니다. 하락률 12위 강남구 청담동에 위치하고 있는 청담아이파크 41평 북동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34년 된 아파트로 1동 건물 19층 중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29억 4,500만 원, 전고점 가격은 33억 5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12.1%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16억 7,865만 원입니다. 하락률 9위 강남구 삼성동에 위치하고 있는 아이파크 삼성 55평 북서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22년 된 아파트로 웨스트윙동 건물 46층 중 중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62억 원, 전고점 가격은 71억 원으로 전고점 대비 12.7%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35억 9,600만 원입니다. 하락률 8위 강남구 도곡동에 위치하고 있는 아카데미 스위트 주상복합 67평 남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22년 된 아파트로 A동 건물 51층 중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30억 원, 전고점 가격은 34억 7,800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13.7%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12억 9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7위 강남구 역삼동에 위치하고 있는 역삼 IPARK 11평 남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20년 된 아파트로 201동 건물 18층 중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7억 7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9억 원으로 전고점 대비 14.4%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3억 7,730만 원입니다. 하락률 6위 강남구 청담동에 위치하고 있는 청담현대 3차 43평 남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27년 된 아파트로 103동 건물 16층 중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33억 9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40억 원으로 전고점 대비 15.2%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21억 180만 원입니다. 하락률 5위 강남구 자곡동에 위치하고 있는 강남자곡 힐스테이트 26평 남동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11년 된 아파트로 503동 건물 18층 중 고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10억 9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13억 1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16.8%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5억 4,500만 원입니다. 하락률 4위 강남구 청담동에 위치하고 있는 건영 32평 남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32년 된 아파트로 102동 건물 19층 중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30억 원, 전고점 가격은 37억 원으로 전고점 대비 18.9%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24억 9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3위 강남구 청담동에 위치하고 있는 청담자이 36평 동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15년 된 아파트로 105동 건물 35층 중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38억 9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48억 원으로 전고점 대비 19.0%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22억 1,730만 원입니다. 하락률 2위 강남구 자곡동에 위치하고 있는 강남자곡 힐스테이트 36평 남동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11년 된 아파트로 503동 건물 18층 중 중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12억 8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15억 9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19.5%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6억 1,440만 원입니다. 하락률 1위 강남구 율현동에 위치하고 있는 강남 한신휴플러스 6단지 26평 남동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11년 된 아파트로 603동 건물 9층 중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12억 원, 전고점 가격은 15억 원으로 전고점 대비 20.0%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6억 2,400만 원입니다.